신과 함께, 공작, 그리고 암수살인까지 2018년은 정말로 주지훈의 해인 것 같습니다. 김태균 감독, 주지훈, 김윤석 주연의 영화 암수살인 리뷰입니다.
어디 노니?
네, 안녕하세요. 리뷰엉입니다. 일단 영화 암수살인에 대한 개인적인 평가부터 일단 깔고 들어갈게요. 영화 암수살인, 2018년 개봉했던 영화들 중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작품입니다. 그 정도로 이 영화 정말 괜찮은 작품이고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 영화가 왜 이렇게 괜찮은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미안하게 됐어.
첫 번째는 주지훈 배우의 연기입니다. 솔직히 까놓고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공작하고 신과 함께 주지훈 씨의 연기를 별로 마음에 들어하진 않았어요. 제가 이 얘기를 왜 굳이 꺼내냐면은 제가 지금 정말로 솔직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다는 거예요.
감정 불가. 이 말은 학술적으로도 분석이 안 된단다.
아니, 이렇게 연기를 잘하시는 분이 왜 다른 작품에선 별로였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와, 이번 암수살인은 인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약이니까 인정이다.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암수살인의 강태오 역은 주지훈 씨의 가장 대표적인 필모로 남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그리고 올해 주지훈 씨는 남우주연상에 노미네이트 되지도 않을까 조심스럽게 점쳐봅니다. 김윤석 씨는 말 그대로 김윤석 했습니다. 이분의 연기를 논한다는 것 자체가 솔직히 어불성설이잖아요.
일단 무조건 믿고 끝까지 의심하자. 피고인 강태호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답게 안정된 연기를 선보였는데요. 다만 극비수사라든가 추격자에서 본 듯한 연기라서 익숙한 기분이 들기는 합니다만 김윤석 배우의 연기는 진짜 질입니다.
예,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그런 놈들은 법적 판결이 내려지고 맞아게. 하고봐. 아니 반나절만 시간.
자, 다음으로는 캐릭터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화 암수살인의 주인공은 김영민 형사하고 강태오, 이 두 캐릭터의 대립이 이제 중심인데, 일단은 이 강태오라는 캐릭터가 와, 정말로 역대급입니다. 우리나라에 이런 캐릭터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매력적이에요. 이 강태오라는 캐릭터는 똑똑한 천재 살인마라고 정의할 수 있겠는데요. 몇 년이 지나도 살인 당시의 시간, 장소, 상황까지 모조리 기억하고요.
나머지 어디 있노?
법과 행정에도 빠삭해서 경찰들을 계속해서 엿먹이는 천재예요.
이번 기회 중에
영화를 보다 보면은 한니발이 자연스럽게 생각이 날 텐데, 할리우드에 한니발이 있다면은 한국에는 강태오가 있다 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을 정도예요.
없고 실제로는 프로그램이었는데
물론 강태오는 암수살인으로 단 한 번밖에 못 나왔고, 한니발은 도서, 드라마, 영화까지 다양한 매체로 다뤄져 와가지고 마니아층을 전 세계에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한니발하고 단순 비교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거는 사실이긴 해요.
이런 심리 게임을 제안을
그런데 저는 강태오를 주인공으로 영화를 계속 만들어 나간다면 분명히 한니발 못지않은 인기를
배우가 한순간에 영화 속 강태오로 나타나더라고요.
모든 걸 다 집어던져서 이 역할에 뛰어든 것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강태오는 실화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캐릭터잖아요. 강태오라는 캐릭터 하나로 스핀오프라든가 프리퀄 같은 이런 차기작이 꼭, 정말로 꼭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와, 정말로 이번 영화 한 번만 나오고 말기에는 캐릭터가 너무너무 아까워요. 자, 다음으로는 김영민 형사라는 캐릭터를 살펴보죠. 대한민국 영화에서 형사라는 이미지는 맨날 똑같아요. 잠도 못 자고 씻지도 못해서 퀴퀴하고 바빠서 집에 잘 못 들어가고 집에 들어가도 와이프한테 구박받거나
당신만 일하냐고.
아, 알았다고 알았다고. 왜 그냐?
아니면은 연애 자체를 못한다.
혼자야? 어, 아직 싱글이야.
자, 그런데 김영민이라는 캐릭터는 이런 틀을 완전히 깨버렸어요. 일단은 집안이 부유해가지고 경제적인 여유가 있고요. 차가 제네시스 G80이에요. 이런 시도 자체는 참신하죠. 클리셰를 깨버리고 깔끔하고 돈 많고 여유 있는 이런 새로운 이미지의 형사를 만들어낸 거니까요.
반나절만 시간.
그리고 이런 김영민이라는 캐릭터가 대한민국 경찰에 대한 비판 그 자체로 쓰여진다 라는 것도 좋았어요.
버텨야지. 제대로 임무할 때까지. 왜 하필 내가 던 형사를 골랐노?
암수살인에서는 대한민국 경찰에 대한 비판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CCTV는 있는데 저장 매체가 없어서 녹화를 못하고요.
피해자의 것과 일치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경찰력이 부족해서 암수사건 같은 거 맡으면은 욕먹고요.
그만 손 떼라.
딱 하루만, 아니 반나절만 시간을 주십시오.
네 글마가 각본 쓰는 건 모르겠어?
경찰들은 서로 협조를 안 해주고 돈이 없어서 수사를 못하고 대충대충 일하는 공무원, 그리고 너무 짧은 공소시효 제도까지 대한민국 경찰들을 비롯한 치안, 행정 시스템에 대한 회의주의가 가득가득합니다.
말하고 싶으면 연락해라.
존경하는 재판장님, 누구보다 엄격하게 법을 준수하고 법과 원칙에 따라 수사를 해야 하는 사법경찰관들이 오히려 증거를 조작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잘못된 수사 관행을 바로잡고 사법정의가 바로 세워지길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데 이런 그지 같은 상황에서도 김영민 형사는 암수살인에 집착할 수 있어요. 왜냐? 돈도 있고 여유도 있으니까.
형사가
그리고 김 형사는 범인 잡고 실적 올리는 게 아니라 선량한 피해자들을 위한 수사, 암수사건 같은 이런 아무도 거들떠보지도 않는 사건에 집중해요.
끝까지 의심하세요. 예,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솔직히 진짜 멋있긴 해요. 자기 돈, 자기 시간 써가면서 아무도 인정도 안 해주는 유령 같은 사건을 수사하니까.
반나절만 시간을 주십시오.
반면에 감독의 생각과 의도를 대변해주고 영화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상징적인 캐릭터라서 아주 약간은 자기적인 느낌은 나요.
제대로 임무할 때까지. 왜 하필 내가 던 형사를 골랐노?
정의로워도 너무 정의로우니까 이런 사람이 실제로 있을까 싶은 거죠. 게다가 김영민이 왜 이런 사건에 집착하고 왜 이렇게 정의로운지도 몰라요. 이 김형사라는 캐릭터한테 사연을 부여하지도 않았거든요. 아이러니하지만 너무 착하고 정의로워서 오히려 인간적인 면모가 부족하다라고 느껴진달까요? 자, 이젠 암수살인의 구성을 살펴보죠. 영화 암수살인은 김영민 형사하고 강태오의 대립이 중심인데, 이게 사실은 범죄 영화에서는 흔하게 쓰이는 대립구도죠. 하지만 암수살인은 약간 다른 점이 있습니다. 보통의 범죄 영화들은 과거에 범죄를 저질렀거나 현재 저지르고 다니는 애들을 형사들이 잡아들이려고 노력한다 라는 게 일반적이죠. 그런데 이 영화에서 강태오는 이미 잡혀 들어와 있고
강태오, 허수진의 살인 및 사체 유기 혐의로 체포한다.
깜빵에 갇힌 상황이에요. 강태오는 깜빵에 있고 형사는 쫓을 사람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흥미를 유발시키기 어렵고 긴장감이 없을 수 있죠. 이 상황에서 강태오는 추가 살인을 자백하고
이유가 뭐고?
와 죽였냐고요?
아니, 와 자백을 하냐고.
형사는 그의 주장만을 근거로 수사를 진행하는데, 와, 두 인물의 두뇌 싸움하고 수싸움, 이게 바로 영화 암수살인의 관람 포인트예요. 영화 내내 긴장감과 몰입도가 대단해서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이거는 정말로 감독의 연출력이 돋보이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루만, 아니 반나절만 시간을.
영화의 전체적인 흐름은 감정 과잉 없이 담백합니다.
새끼야, 네 이름이 무슨 일복이고 그저 내 작품이지.
이게 차갑고 퍽퍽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오히려 그게 더 좋았어요.
예, 보시는 바와 같이
김형사의 수사 과정, 기소하고 재판하는 과정, 강태오의 시점으로 사건의 흐름을 보여주는 것도 재밌어요.
이 옷과 테이프에서 검출된.
자, 김태균 감독의 영화 암수살인 정리해보겠습니다.
이유가 뭐고? 와 죽였냐고요? 와 자백을 하냐고.
2018년 개봉했던 영화 중에 세 손가락 안으로 꼽는 작품, 암수사건이라는 독특한 소재, 주지훈 씨의 대표적인 필모그래프에 강태오라는 역대급 캐릭터가 탄생했다.
분석이 안 된단다. 일단 무조건 믿고 끝까지 의심하자.
차갑지만 몰입감 있게 긴장감을 유지시키는 현명한 연출, 저 리뷰엉이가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영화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잔인한 장면도 딱히 없으니까요.
이게 네가 살인범이라면 나도 거 인정이다.
가족, 친구, 애인 할 것 없이 부담 없이 볼 수 있겠어요.
이 씨발 새끼. 하루만, 아니 반나절만 시간을 주십시오.
주지훈, 김윤석 씨 좋아하시는 분들, 범죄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암수살인 영화관 가서 관람하세요.
새끼야, 네 이름이 무슨 일복이고 그저 내 작품이지.
자, 암수살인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렇게 해야지. 제대로 입 열 때까지.
그럼 지금까지 리뷰엉이었습니다.
아, 형님, 접니다. 누구? 총 7명입니다. 제가 죽인 사람들 예.
암매장도 하고 광안대교 위에서도 버리고 그랬습니다. 인자 좀 관심이 생깁니까?
이유가 뭐고?
와 죽였냐고요?
와 자백을 하냐고.
이안 가보있어.
이래가 믿을 수가 있겠나?
그마 완전 또라이 돼요.
이만은 학술적으로도 분석이 안 된단다.
어차피 이게 다 암수살인 아닙니까? 실종 신고나 변사 발생, 수사 보고서도 없으니까.
일단 무조건 믿고 끝까지 의심하자.
미친놈 말만 믿고 이게 잘하는 짓이가 모르겠네.
맞지 사람 뼈. 나머지 어디 있노?
내가 모르지.
네가 죽여서 묻었다고 말했잖아.
그거야 행님이 시작했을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이게 네가 살인범이라면 날인이고 인정이다.
그래서
이 씨새끼가.
그만 손 떼라.
딱 하루만, 아니 반나절만 시간을 주십시오.
네 글모가 각본 쓰는 건 모르겠어?
새끼야, 네 주제에 무슨 일복이고 그저 개잡범이지.
네가 아무리 지랄해도 결국 내는 못 이겨.
형사님 생각이 끝까지 틀리면요.
버텨야지, 제대로 입 열 때까지. 어디 있노니?